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경카페 태경쌤.
지쌤입니다.
저희가 오랜만에 렌즈 리뷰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
이번에 인터로조 신제품 클라렌 오투오투 컬러렌즈가 출시되었습니다. 오투오투 컬러렌즈가 출시되면서 오투오투 화장품도 같이 출시되었는데요. 오늘은 오투오투 화장품에 맞는 오투오투 렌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먼저 오투오투는 한 달용 컬러 렌즈입니다. 실리콘하이드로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촉촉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 높은 산소 투과율과 자외선 차단은 기본이고 한정된 시와 편안한 착용감이 제공된다고 하는데요. 컬러는 두 가지 시리즈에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제공됩니다.
먼저 이 시리즈는 내추럴 컬러고요. 부드럽고 은은한 컬러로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러운 데일리 컬러 렌즈입니다. 내추럴 브라운, 그레이, 쇼콜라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
지희쌤, 내추럴 컬러는 좀 너무 밋밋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제가 초이스한 미스틱 시리즈 한번 보실래요? 약간 오묘하고 신비로운 컬러로 특별한 날 유니크한 눈빛을 연출할 수 있고요. 우선 그레이 색상이랑 카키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포인트용으로 착용하기 되게 좋습니다.
이번에 출시가 같이 된 오투오투 화장품은 섀도우, 마스카라, 젤 펜슬 아이라이너, 그리고 립앤아이 리무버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요. 그 중에서 섀도우 컬러는 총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 중에서 잘 어울리는 렌즈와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추럴 시리즈 컬러 브라운, 그레이, 쇼콜라는 브라운 무드 섀도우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섀도우로 바탕은 흰기가 도는 살구색으로 바탕 깔아줬고요. 그 다음 포인트로는 약간 황토빛 나는 걸로 깔아줬고, 그 다음에는 약간 아이라이너 형식으로 갈색빛 이걸로 한번 그어줬고요. 그리고 포인트로 밑에 애교살 쪽에 이 반짝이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
내추럴 브라운 컬러는 링 타입 디자인과 겉에는 진한 브라운, 한쪽에는 연한 브라운 컬러의 조합으로 패턴 직경 십이 점 칠 밀리미터로 사이즈가 적당하고 자연스러운 렌즈를 원하시면 추천드립니다. 내추럴 그레이 컬러도 마찬가지로 링 타입 디자인으로 소프트 그레이 컬러로 자연스러운 그레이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그레이 컬러도 마찬가지로 패턴 직경 십이 점 칠 밀리미터로 그렇게 크지 않아 자연스러운 눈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내추럴 쇼콜라는 베이직한 초코 컬러로 위에 두 컬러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고 패턴 직경이 십이 점 팔로 컬러 라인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무난한 컬러를 원하시면 쇼콜라 컬러를 추천해드립니다. 네, 미스티 시리즈의 컬러 그레이와 카키와 어울리는 섀도우는 버건디 시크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버건디 시크를 이용해서 같이 어울리게 화장을 해보았는데요. 저도 마찬가지로 흰기가 도는 걸로 바탕을 깔고 포인트로 좀 붉은기를 주고 싶어서 포인트 컬러로 이 색상을 사용했고요. 그리고 두 가지를 믹스해서 위쪽에 좀 포인트로 펄을 이용해서 좀 포인트를 주고 밑에 쪽에는 너무 진한 컬러보다는 밝은 컬러로 해서 눈을 좀 오늘 특별해 보이게 화장을 해보았습니다.
태경쌤이 착용한 미스티 그레이는 내추럴 그레이와 다르게 핑크와 그레이의 컬러 조합으로 정말 특별한 날이나 좀 튀고 싶은 날에 추천드립니다. 누가 봐도 그레이 렌즈 낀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입니다. 패턴 직경은 십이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. 두 번째로 미스티 카키 컬러는 옐로우 컬러와 카키의 컬러 조합으로 오묘하고 신비롭고 그레이 컬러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카키보다는 옐로우에 가까운 것 같네요. 헤어 컬러 렌즈가 연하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역시 패턴 직경은 십이 점 팔 밀리미터로 크지 않습니다. 오늘 인터로조 신제품 오투오투 컬러에 대해서 리뷰해드렸습니다. 어떠셨나요?
저희도 렌즈를 많이 착용해보는데 한 달용 컬러 제품인데도 실리콘하이드로겔 재질이라서 무엇보다 착용감이 좋고 건조함이 덜한 게 제일 좋았어요.
지금 출시 기념으로 원 플러스 원에 삼만 원의 가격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행사 기간에 구매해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
이상 안경카페의 미녀 일 태경쌤.
미녀 이지쌤,
혹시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도 아자아자 파이팅!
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!
안녕!
안녕!